첫 번째, 어떠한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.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을 수 있는 것은 단지 우리 마음에 달려있다. 두 번째, 어려움은 단지 우리가 더 강해질 수 있는 기회일 뿐이다. 견뎌내라. 너는 더 강해질 수 있다. 세 번째, 세상은 늘 어두운 모습으로 보일 때가 있지만 빛은 언제나 다가올 것이다. 두려움에 주저앉지 말고 너의 미래를 기대하라. 네 번째, 누구나 실패와 좌절을 경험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느냐이다. 너의 용기와 인내가 널 성공으로 이끌 것이다. 다섯 번째, 고통은 인생의 한 부분이지만 그것이 널 멈추지 않게 허용하지 말아라. 너는 자신에게 더 큰 것을 기대할 자격이 있다. 여섯 번째, 모든 여정에는 어려움이 따라다닐 것이다. 하지만 우리는 그것들을 극복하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다. 일곱 번째, 너의 고통은 반드시 어떤 형태로든 의미를 가질 것이며 그것이 널 더 강한 자아를 찾게 할 것이다.